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4년 코어 울트라 7을 탑재한 MSI 최신형 게이밍 노트북 사이보그 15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에 득템하세요. 인텔 메테오레이크 아키텍처 기반의 최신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는 AI 전용 프로세서 유닛이 탑재된 인텔 최초의 PC 플랫폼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강화된 연산 성능을 갖춘 CPU and GPU와 더불어 엔진인 신경처리장치 NPU가 복잡한 연산을 단독으로 처리해 압도적으로 향상된 처리 속도와 효율성을 제공한답니다. 지포스 RTX 4060 초효율적인 엔비디아 러브레이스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성능과 그래픽 모두에서 비약적인 향상을 보여줍니다. 특히 RTX 40 그래픽은 AI 기반의 DLSS 3, 5 기술을 지원하여 고화질의 이미지 비디오를 초고속으로 구현합니다. 시스루 슬림 디자인. 작은 디테일까지 시원하게 드러내는 반투명 소재와 사이버틱한 컬러 and 기하학적인 문양의 조합으로 유니크하고 확고한 콘셉트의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144Hz 고주사율. 신속함이 생명인 빠른 속도감의 1인칭 슈팅게임 FPS 레이싱 게임 환경에서 끊기지 않는 부드러운 화면으로 정확한 컨트롤과 민첩한 화면 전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IPS 타입 패널로 상하좌우 화면 왜곡도 최소화합니다. 또한 눈부심은 그만. 빛반사가 적은 anti-glare 판넬로 장시간 게임 및 영상 시청에도 피로하지 않은 편안한 눈을 가질 수 있답니다. CPU와 GPU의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기 위한 heat pipe 설계로 궁극의 성능을 추구하는 사용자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한답니다. 매트릭스 디스플레이. 최대 2개까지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 및 화면 출력을 지원하여 더욱 확장된 시야로 멀티태스킹 작업 시 최상의 효율을 제공한답니다. 속도와 기능의 만남. DDR5 메모리의 빠른 메모리 읽기 쓰기 속도로 모든 면에서 성능이 향상되며 피클리 젠 4 SSD로 대용량 파일, 프로젝트도 빠르게 로딩할 수 있습니다. 다채로운 컬러, 시각적 즐거움. 사용자가 원하는 컬러로 4존을 커스터마이징하며 시각적인 즐거움이 있는 gaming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1, 7mm 키 travel, 강조된 WASD키 and 방향키, 숫자 패드로 게이머에게 최적화된 gaming 환경을 제공한답니다. MSI만의 기술로 완성된 AI 엔진은 사용자가 노트북을 더 스마트하게 다룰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노트북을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MSI AI 엔진이 노트북의 상태와 용도에 따라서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조절한답니다. 쏜살같이 빠르게 와이파이 6E.
기존 2, 4GHz, 5GHz 주파수는 물론 초고속 6GHz 주파수 대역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무선 네트워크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놀라운 속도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 든든한 연결, 다양하게 확장. 데이터 전송 또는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하는 다양한 포트로 포괄적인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입체감이 느껴지는 사운드. DTS 오디오 기술로 완성한 깊이 있는 입체적 사운드와 고급 음향기기에 주로 적용되는 하이레스 오디오가 탑재되어 일반 CD보다 풍부한 고해상도 오디오 음질을 구현해낸답니다. 가벼운 바디. 21, 95mm 슬림한 두께의 N1, 98kg 가벼운 경량 바디로 이동성까지 뛰어난 게이밍 노트북이랍니다.